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햇빛 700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겨울이 왔음을 알리는 입동이 지나고 첫눈이 내린다는 소설도 지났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전형적인 겨울 날씨가 찾아온다고 하는데요. 외출하실 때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햇빛 700 평창 군정방송 시작합니다. 평창군이 판관대의 역사적 가치를 재조명해 역사문화 콘텐츠 발굴과 활성화를 위한 학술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심혜인 리포터입니다.
지난 22일 판관대 문화 콘텐츠 발굴과 활성화를 위한 학술 심포지엄이 용평면 금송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우리 지역의 가치 있는 자원을 학술적으로 정리하고 연차적 조사 발굴을 거쳐 스토리텔링을 통해 역사문화 콘텐츠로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판관대의 역사성을 문화관광 자원으로 활용해 지역경제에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율곡 선생님의 잉태지인 판관대를 중심으로 심포지엄을 개최를 하고요. 그 분야별로 역사적인 면, 콘텐츠적인 면, 또 스토리텔링 화면, 또 관광 발전에 관한 면, 그래서 토론자를 네 분을 모시고, 발표자를 네 분을 모시고, 또 토론자를 우리의 의회의 의원님, 또 그리고 학예연구사, 이 지역의 주민, 이렇게 또 토론자로 세 분을 더 모시고 토론을 갖습니다.
판관대 문화 콘텐츠로 스케치하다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심포지엄은 크게 네 가지 주제로 이루어졌습니다. 평창 판관대 유적 전승의 유적 명소화 방안, 판관대 유산 문화 콘텐츠의 발굴과 확산, 판관대 이야기의 문화 콘텐츠 발굴과 활성화 방안, 판관대 관광지 연출과 활성화 방안으로 구성됐습니다. 주제 발표에는 장정용, 이창식, 이학주, 신현식 교수 등 역사문화 방면의 전문가들이 함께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깊이 있게 논의했습니다. 용평의 문화유적지 판관대의 유래와 설화를 중심으로 스토리텔링화하는 것이 주된 목표입니다. 이를 통해 체험할 수 있는 공간, 아름다운 문화를 갖춘 평창의 이미지를 제고하는 것입니다. 더불어 이어진 지정토론에서는 의견을 개진함으로써 더욱 심도 있는 대화의 장이 마련됐습니다.
신사임당하고 이원수공이 거기서 지금은 이제 비석으로만 돼 있지만 옛날에는 거기 집이 있었어요. 판관대라는 곳이. 그게 이제 거처가 있었는데 거기서 이율곡 선생을 잉태해서 잉태지기 때문에 역사적으로는 상당히 중요한 곳이다. 이렇게 지금 학계나 우리 문학에서 이건 재조명 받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 평창 장평 나들목을 지나서 봉평의 가산 이우석 선생의 생가가는 길목에 판관대라는 기념비가 서 있습니다. 강원도 평창군 용평면은 신사임당이 율곡 이이를 잉태한 곳으로 유명한데요. 판관대란 율곡의 아버지 이원수가 중종 때 인천 수운 판관을 지낸 데서 연유하여 판관이 살았던 집터라는 뜻입니다.
이제 학술 세미나를 개최를 통해서 지역 주민들이 좀 뭐 역할이 이제 있겠죠. 그거를 어떤 그 집으로 복원을 해서 관광 자원화 시켜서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면은 전체적으로 관광객도 늘어나고 또 살기 좋은 곳으로 발전하지 않나. 그래서 이런 역사적인 관광 콘텐츠가 지금 상당히 중요한 부분에 있습니다.
평창군은 문화체육관광사업부 선정 최우수 축제인 효성문화제와 연계해 관광 필수 코스로 자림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에 마을의 농임산물 시장 개척과 홍보 마케팅을 수립하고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평창에서 판관대 문화콘텐츠 발굴 육성을 위한 학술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문화적 가치를 재조명하여 지역의 다양성과 지역 발전을 도모해 나갈 계획입니다. 햇빛700 심혜인입니다.
평창군은 지난 18일 횡계 1리 의야지 바람마을에서 지역활력센터 개소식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횡계 1리 지역활력센터는 세계 최초 5G 네트워크 마을로 지난 2017년 1월 KT 기가스토리 마을로 횡계 1위가 선정되고 행정안전부 인구감소지역 통합지원사업 공모에 선정이 되면서 사업 추진이 시작됐습니다. 지역활력센터에서는 5G 기술을 이용한 360도 실시간 영상, 증강현실 아쿠아리움 등 첨단 ICT를 활용한 다양한 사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관계자는 첨단 스마트타운을 활용한 새로운 소득원 창출로 마을 개선 및 인구 유입, 관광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며 이는 평창군 브랜드 가치 상승 및 홍보로 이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평창군은 지난 19일 춘천교육대학교와 함께 평창 수학 아카데미아 건립 업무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전국 최초의 자연 친화적인 수학 특화 체험시설인 평창 수학 아카데미아는 지난해 8월 평창군만의 차별화된 프로그램 설계를 위해 춘천교육대학교와 강원도 관계부서의 협의를 거쳐 사업이 추진됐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평창군에서는 평창읍 노람뜰 주변에 건립부지와 관련 시설을 조성하고 춘천교육대학교는 프로그램 개발, 각종 기획 등을 위한 평창 매스월드 사업 추진단을 구성해 지원하기로 약속했습니다. 관계자는 체험 중심의 다양한 수학 프로그램으로 운영되는 창의수학 특화 체험 공간 조성으로 수학의 대중화 및 지역경제 활성화를 통해 지역의 랜드마크로 만들어가고자 한다고 전했습니다. 평창군 지역치안협의회는 지난 19일 평창경찰서에서 2019 평창군 지역치안협의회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올해 치안 현안을 살펴보고 치안 정책 보고 및 토의가 이루어졌고 내년도 업무 협조 등을 통한 협의회 활동 방향에 대해서도 논의했습니다. 관계자는 안전하고 범죄 없는 지역을 만들기 위해 매년 방범용 CCTV를 설치하고 있으며 내년부터 평창군 관제센터 운영으로 사전범죄 및 재난사고 예방에 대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평창군은 지난 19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푸드플랜 비전 선포식 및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1부 평창군 푸드플랜 비전 선포식, 2부 평창군 푸드플랜 주제 발표 및 패널 토론 등으로 진행됐으며 농정의 틀 이렇게 바꾸자라는 주제로 특강도 진행됐습니다. 평창군 푸드플랜은 국민의 먹거리 기본권을 보장하고 농업인의 안정적인 소득을 보장해 지속가능한 농업, 농촌의 기틀을 마련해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을 추진하는 계획입니다. 관계자는 오늘 평창군 푸드플랜 비전 선포식이 우리의 첫걸음이자 각오를 다지는 날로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의 시골장터 이동신문고가 지난 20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평창올림픽 시장에서 운영됐습니다. 시골장터 이동신문고는 매월 전국 장터를 순회하며 상인 및 지역 주민의 각종 고충과 민원을 상담하고 처리하는 현장 중심의 민원 상담 서비스로 상담을 희망하는 주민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본 상담은 소상공인 활성화 방안과 관련된 상담을 비롯해 교통과 도로, 환경, 건축, 복지 등 모든 행정 분야에 대해 상담이 가능합니다.
평창군이 지난 18일 시대 진부 아파트를 강원도 평창군 제1호 공동주택 금연아파트로 지정했습니다. 평창군 보건의료원은 금연아파트 지정에 따라 11월 18일부터 내년 4월 30일까지 금연아파트 계도 및 홍보기간을 운영하며 이후 금연지정구역에서 흡연행위 적발 시 과태료 5만 원을 부과하게 됩니다. 관계자는 금연아파트 지정으로 건강하고 쾌적한 주거환경이 될 수 있도록 주민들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하다며 간접흡연으로부터 주민을 보호하고 금연 문화를 확산해 나가기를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평창군은 지난 21일 2019년 건강생활지원센터 성과대회에서 평창군 건강생활지원센터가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평가는 전국 건강생활지원센터 60개소를 대상으로 인프라, 사업운영 및 홍보, 주민 참여 등 5개의 인프라 및 10개 세부 지표에 대해 이루어졌습니다. 평창군 건강생활지원센터는 다양한 방문 건강관리 서비스 지원과 다양한 홍보 매체를 통한 건강체험관 및 전시실 운영으로 매일 200여 명이 이용할 수 있도록 노력해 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관계자는 주민 요구를 반영한 다양한 건강증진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주민의 눈높이에 맞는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운영해 행복하고 건강한 마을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21일부터 22일까지 대관령면 라마다 호텔에서 제12회 지역아동센터 종사자 역량 강화 워크숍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워크숍에는 도내 돌봄 운영협의회 위원 및 담당자 140명이 참석했으며 일부는 돌봄 협력 및 향후 전망 등의 워크숍 강의가 이루어졌고 2부에는 문화체험이 진행됐습니다. 오늘날 가정의 형태가 다양해지고 맞벌이 가구 등이 증가하면서 지역아동센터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고 지역아동센터는 아이들이 밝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종합적이고 전문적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으로 우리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해오고 있습니다. 관계자는 이번 워크숍이 아동복지 전문가이자 교육자들의 역량을 키우고 아동들에게 대한 사랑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1일부터 22일까지 이틀간 평창 청소년 수련원에서 제2차 평창군 청소년 미래설계 캠프가 운영됐습니다.
이번 캠프의 목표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변화하는 직업 세계를 이해하고 조기 진로 탐색을 통해 창의적인 미래형 인재를 육성하기 위한 목적으로 진행됐습니다. 관내 중학교 3학년 학생 72명이 이 캠프에 참여했고 기업가적 마인드세트, 라이프 스킬 함양 등 창업 설계 교육 및 미래 진로 방향을 설정하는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관계자는 이번 미래 설계 캠프를 통해 평창군의 청소년들이 자신의 장점과 진로를 찾는 데 큰 계기가 되길 바라며 늘 도전하고 꿈을 쫓는 청년으로 자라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7일부터 21일까지 대관령 트레이닝센터에서 제17회 임천회 문인화 회원전이 개최됐습니다. 올해로 17회를 맞은 이번 행사는 회원들의 작품을 전시하고 지역 주민들에게 문인화의 아름다움을 소개하고자 개최됐습니다. 관계자는 지역 주민분들께서 문인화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으며 주민분들께서 일상의 고단함을 잠시 잊고 마음의 여유로움을 만끽할 수 있는 전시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평창군은 도내 최초로 농림축산식품부 공모사업인 스마트 원예단지 기반 조성사업에 선정돼 총 사업비 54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대관령면에서 올해 추진한 독거노인 노인 담당제 똑똑 안부노크가 어르신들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평창군 보건의료원은 11월 18일부터 27일까지 등굣길에서 건전한 음주문화 조성을 위한 캠페인을 실시합니다. 지난 15일 미탄면 사무소는 관내 홀몸 어르신 대상으로 찾아가는 말벗 서비스 가정방문을 실시했습니다. 햇빛 700 평창 군정방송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